미가서가 작은 선지자니까 베꼈으려니 하겠지만,
呃，我们通常认为，哎，以赛亚是大先知，所以弥迦应该是抄了他。
그러나 사실 알고 보면 미가가 더 앞선 사람이니까
但实际上弥迦更在前面。
미가의 영향으로 어, 이사야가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죠.
于是我们可以猜测说，以赛亚是受了弥迦的影响才这么说的。
이, 이 미가서 사 장 육 절에 두 번째 약속이 나타나네요.
在四章六节有第二段应许。
그날에는 내가 저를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환난받게 한 자들을 모을 것이다.
耶和华说：“到那日，我必聚集瘸腿的，招聚被赶出的和我所惩治的。”
어, 그래서 어, 포로로부터의 회겨, 회복, 회복을 예측하는 거죠.
在这里预测着被掳归还，
절름발이, 고통받는 자, 아이들이 회복되는데,
瘸腿的那些痛苦的，什么被惩治的呀，都要恢复。
그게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내용과 반복되는 거죠.
呃，与以赛亚书四十章一到十一节的内容又重复了，
우리가 사십 장 일 절도 읽었던 것 같아요.
好像这个经文我们也读过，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说你们要安慰、安慰、安慰我的 百姓。
어, 그래서 이 사십 장 일 절과 십이 절과 어, 그 미가서 사 장 육 절과 십삼 절이 또 평형을 이루네요.
所以弥迦书的四章六到十三节与以赛亚书四十章的一到十一节又形成平行，
어, 그래서 일 장, 일 장에서 오 장까지는 그 회복과 심판을 말하는데 또 다시 똑같이 이것이 평형을 이루는 게 육 장에서 칠 장에서도 또 그래요. 일 장에서 오 장까지가 심판과 회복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就如同一到五章是在说审判和恢复，
그것에 또 한 쌍으로 육 장과 칠 장도 똑같이 심판과 회복을 말한다는 거죠.
然后像这个模式呢，到六章七章的又重出现，也就是六到七章又在讲审判和恢复，所以这两个部分都是以审判开始，
어, 둘 다 다 심판으로 시작하고 어, 회복에 대한 약속에서 절정을 이루는 거죠.
然后又以恢复的这个应许将它推向高这个顶峰。
자, 일 장 삼 장이 심판이고 사 장 오 장이 회복이라면
所以一到三章是审判，四到五章是恢复，
음, 육 장 일 절로 칠 장 칠 절까지가 심판이고 칠 장 팔 절로 이십 절까지가 회복이라는 거죠.
然后六章一节到七章七节是审判，然后七章八节到最后又是恢复的这个应许。
그래서 육 장에서는 그 당시 사회에 내, 그 당시 사회의 여러 가지 죄악들을 고소하고 고발하고 있네요.
六章是在告，在这里控告当时社会出现的一些这个罪恶。
그래서 칠 장에서는 그때 그 하나님이 구원하시도록 외치는 사람의 목소리가 들리죠.
那七章，무무무슨 소리요？
그 하나님께 구원을 해달라고 외치는 사람의 목소리가 들린단 말이에요.
啊，在在七章我们能听到那个向上帝恳求救恩之人的那种呼唤呼吁。
칠 장 칠 절에 그러죠.
七章啊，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리로다.
呃，七절이에요。
칠 장 칠 절.
七章七节，至于我，我要仰望耶和华，要等候那救我的神，我的神必应允我。
그래서 칠 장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이끌어 주실지를 상상하죠.
然后从八节开始就想象上帝将会怎样引领我们的未来。
나의 대적이여 나로 인하여 기뻐하지 말지어다.
<clears throat> 我的仇敌啊，不要向我夸耀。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며.
我虽跌倒，却要起来；我虽坐在黑暗里，耶和华却做我的光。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나가 이런 미래가 있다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거죠.
在这里在呼唤、呼吁着说，只要上帝与我同在，我就有这样的未来。
그래서 지금 현재의 모습이 아직 변화되지 않았지만 어떻든 하나님께서 나를 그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는 확신을 구절에서 표현하고 있네요.
所以在九节这里体现出，虽然此刻的状况没什么改变，但是，呃，但是上帝切实会将这一切改变的那种确信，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변화시킬 것이라고 그런 확신을 구절에서 표현하고 있는 거죠.
在这个九节啊体现出这种确信来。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呃，因我得罪了他，
주께서 나를 위하여 심판하사 신원하시까지는 그의 노를 당하리려니와.
啊，就是九节说，我要忍受耶和华的愤怒，因我得罪了他，只等他为我辩屈，为我伸冤。
내가 죄 때문에 지금 형편은 지금 형편없지만
是的，因着罪的缘故，我现在的状况实在是糟糕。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의를 보리로다.
然后他必领我到光明中，我必得见他的公义。
지금 현재는 내가 죄 때문에 벌을 받고 있지만
所以因着罪的缘故，我此刻的确受刑罚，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광명에 이르게 할 것이다.
但是上帝会把我带进光明之 中，我会见到他的义，带着这种确信。
내가 그래서 그의 의를 보게 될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 우리의 형편을 보고 우리의 처지를 보면 하, 한숨 나오죠.
是的，如果看我们现在的状况光景，免不了会一声叹息，是吧？
어? 그러나 그 현재의 상황을 넘어서 미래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가를 보면서 확신에 찬 어, 찬양을 할 수 있는 거죠.
但是如果越过现在，我们就看上帝为我们这个凭着这个确信去看上帝为我们构画的未来的话，哎，就有这个怎么说呢？就有这个确信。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날은 어떤 날이냐? 그러면
那上帝恢复的日子会是什么样的日子呢？
건축하는 날이라고 되어 있어요.
这里面说是这个建造的日子啊，十一节
십일 절 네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说以色列啊，日子必到，你的城垣必重修，到那日你的境界必开展。
음, 그 하나님께서 어, 회복하시는 때는 건축하는 날이 된다는 거죠.
所以就是上帝什么时候恢复呢？就是重建的那日。
자, 그래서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는 십칠 절을 보면 아, 이스라엘의 행복은 포로에서 회복되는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然后十六、十七节，这里暗示着以色列的幸福是从被掳归还开始，
그게 다른 민족들에게는 치욕의 날이 될 것을 말하고 있죠.
也说那个日子是其他民族的耻辱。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在七章十六节，
열방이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부끄러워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며
<laughs> 列国看见这事，就必为自己的势力惭愧，他们必用，嗯，他们必用手捂口，掩耳不听。
귀는, 귀는, 어, 귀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핥으며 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주로 인하여 두려워하리로다.
他们必填土如蛇，又如土中复行的物，战战兢兢地出他们的营寨。他们必占据投降耶和华，也必因我们的神而惧怕。
이방인들에게는 치욕의 날이고
所以这个日子对外邦人来说是屈辱的日子，
이스라엘에게는 회복의, 회복의 날이 될 거라는 거죠.
却成为以色列的恢复的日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편이 될 것에 대한 확신을 표현하는 거죠.
所以在这里表，在表这个确信的表达，耶和华是站在呃以色列这边的。
음, 칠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七七章十八到二十节，
어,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神啊，有何神像你？
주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시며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넘기시며
赦免罪孽，饶恕你产业之民之余民的余罪过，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노를 항상 품지 아니하시니이다.
不永远怀怒，喜爱施恩。
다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必再怜恤我们，将我们的罪孽踏在脚下，又将我们一切罪投于深海。
주께서 옛적에 우리 열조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你必按古时起誓应许我们列祖的话，向雅各发诚实，向亚伯拉罕施慈爱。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편이 되어주신다는 거죠.
也就表达上帝要站在以色列这 边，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신다는 거죠.
也就是上帝会为以色列做事。
자, 이렇게 이 미가서 전체를 살펴볼 때 우리가 신약 성경의 눈으로 주목해야 될 세 구절이 보이네요.
这样去看这个弥迦书的时候，我们有必要用新约的眼目看三处经文。
우리가, 에, 우리가 구약 성경 특별히 예언서들을 볼 때 그 배경들을 모르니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이해 읽어봤자 이해도 잘 안 되는데,
<laughs> 经常我们读这个旧约先知书啊，常常不因为不知道它的背景就读不懂。
그러나 신약 성경에서 인용되는 구절들 보면 반갑죠.
但是在新约里看到啊引用了的那个经文，看到在新约里被引用的经文，就感觉呃挺亲切的，是吧？
<laughs> 어, 이거 신약 성경에서 봤던 구절인데 하면서.
啊啊，一读一个，哎，这个被新约新约引引用过
어, 근데 이제 에, 그런 구절들이 미가서에서도 어, 몇 구절 나온다는 거죠.
啊，在弥迦书里同样有几处这样的经文。
첫 번째 미가서 삼 장 구 절로 십이 절.
首先是三章的九到十一节，
에, 이게 이 심판에 대해서 설교하는 건데,
九到十二节。
这个是关于审判的。
어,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 나타나는 것과 비슷해서
与耶利米书
이십육 장 십칠에서 십구 절
二十六章十七到十九节是有类似的，
미가서의 이 말씀을 예레미야가 인용하고 있는 거죠.
也就是弥迦说的这些话呢，被呃耶利米引用了。
우리가 설교할 때 성경을 읽고 그 성경을 인용하면서 설교하듯이
就恰如我们讲道的时候，不就是读一段圣经，然后引用这段圣经来讲道吗？
예레미야도 미가서를 인용해서 설교하는 걸 볼 수 있죠.
所以我们看到耶利米当初讲道也是引用弥迦书在讲道。
그러니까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칠 절로 어, 십구 절에 보면 예레미야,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칠 절로 어, 십구 절 보면
所以在呃耶利米耶利 米，嗯，就如同刚才我们说的这个查看耶利米书二十六章十七到十九节这段经文的时候啊，
그 땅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 대하여 말하되 유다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 백성에게 예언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시온은 밭같이 경작함을 당하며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며 이전에 산은 수풀의 높은 곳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嗯，是
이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十七到十八节，国中的长老就有几个人起来对聚会的众民说：当犹大王希西家的日子，有摩利沙人弥迦对犹大众人预言说：万万军之耶和华如此说：锡安必被耕种，像一块田；耶路撒冷必变为乱堆，这殿的山必像丛林的高处。
이 말씀이 미가서 삼 장 구 절로 십이 절에 나와 있는 거죠.
这个话呢，就在弥迦书的三章九到十二节就出现了。哎，啊，是，呃，十二节。
어, 특별히 십이 절에 어, 시온은 밭갈이같이 갈음을 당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과 같이 되게 될 것이다.
哎，这里就提到锡安必被呃耕种像一块田，耶路撒冷必变为乱堆，这殿的山必像丛林的高处。
그러니까 미가서의 이 말씀을 인용해서 예레미야 시대 때 지금 음, 저 인용해서 말해주고 있는 걸 볼 수 있는 거죠.
所以我们看到，在耶利米那个时代呢，就弥迦的这段话被引用出来了。
야, 비씨 이게 오백 년, 육백 년 때쯤에 벌써 그 이전 사람이 했던 말을 인용해서 말한다라는 게 이게 대단하죠.
啊，试想啊，在这个 B C 五百六百年那个时候，就已经开始引用前人的话在说话，这个挺挺不得了的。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중국의 이 공자도 어, 그 이전 이야기들을 갖다가 주석을 쓰, 쓰네.
想想中国的孔子，就是他，他不就是吗？引用他的古人、他的前人的那个呃话进行注释啊。
이 공자가 얼마나 책을 많이 읽었는지 하면 이 책을 이렇게 묶어놓은 이, 이, 이거, 이게, 이게 이걸 뭐라고 그래?
对，呃呃
끈. 응? 옛날에는 책을 이렇게 묶었잖아, 끈으로. 어. 그 끈이 몇 번을 다시 뭐랄까 묶을 정도로 책을 읽었다는 거 아니에요.
啊，说孔子读书读到勤奋到什么地步？就是当时的那个书都是用这个那种绳子这么拴的嘛，那个都可能是断掉了，然后重新拴过好几次。
어, 몇 번을 읽어가지고 그 줄이 끊어지니까 또 묶고 또 묶고 하면서 그럴 정도로 책을 읽었다는 거 아니에요.
就读书读到真真是读书破万卷，看来真的就是读破了，然后重新连。
근데 미가 시대에도 이렇게 이렇게 과거의 글들을 읽고 인용하는 것들이 예레미야 때 미가의 글을 읽고 인용하는 것들이 보이네요.
嗯，所以这次我们也转头看啊，在这个耶利米那个时代，可能就将弥弥迦的那个书啊等等，就不停的在看呐、啊，在读。
두 번째 미가서 오 장 이 절로 육 절.
呃，第二个第二个是弥迦书的五章二到六节，
어, 이건 마태복음 이 장 육 절에서 인용되어서
这是在马太福音呃二章六节这里被引用了，
어, 어, 기독교인들에게 아주 어, 뭐랄까요 어, 관심 가는 본문이죠.
是基督徒非常关心的经文。
음, 그 베들레헴에서 유다의 새 통치자가 나올 것이라고 얘기하는데
就是这里预言了在伯利恒将会有以色列的新统治者出现，
어, 예언자의 고향인 모레셋에서 멀지 않은 곳이네요.
是离先知弥迦的故乡摩利沙不远的地方。
어, 예루살렘 도시 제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시골 출신의 구세주를 예견하는 거죠.
这里在预见着一个离就是离都市啊，就是远离都市，也不是说远离都市，就是不受都市影响的这样的小地方将会出现救世主。
그래서 이 역사에 보면 위대한 사람들은 큰 도시 출신이 아니고 거의 다 시골 출신이죠.
通常我们看啊，历史上的这些伟伟大的，或者是说伟人吧，通常不是城里的出身啊，都是乡下，呃，小地方出身。
어떤 사람은 왜 그렇게 되냐 그러면
有人主张，有人提问为什么会这样？
조그만한 곳에서라도 대장 노릇하는 게 큰 곳에서 이 쫄병 노릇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거지.
<laughs> 就有人有这样的话说，在小地方做大人物比在大地方做小人物强。
그래서 우리 한국말로는 뭐라고 하는가 하면 용의 꼬리가 되느니 뱀의 머리가 되는 게 낫다는 거예요.
呃，呃，中中国都이런 거 있어요.
있어요? 어.
아, 우리는
그 중국말에서 나왔나 보지. 그럼 뭐 한국, 한국에서 자주 그런 말 하거든.
우리는 그냥 아, 宁做宁做凤头不做龙尾，是不是？我们有汉语有这个话，是不是？
뭐라고 그래요?
没听过吗？그凤凰呃是什么来着？
부, 봉황?
예, 그 머리 어 되는 거 용 용의 꼬리 되는 것보다 낫다.
어. 어, 머리가 봉황의 머리 되는 게 봉황도 크다 뭐.
예. 그러니까 그냥 다 다 크는데.
그런데 용의 꼬리 보는 것, 꼬리가 되는 것보다 봉황의 머리 되는 게 낫다.
예. 그렇죠.
뱀이 아니고.
예.
우리는 우리 한국말은 용의 꼬리가 되는 것보다는 뱀의 머리가 되는 게 낫다고 그러거든.
아, 呃，韩韩韩国有这样的话，就说宁宁做蛇头，不做龙尾啊。
그래야 돼. 어, 용의 꼬리가 되는 것보다는 뱀의 머리가 되는 게 나아서,
啊，你这你与其做这个龙的尾巴，你不如做蛇的头。
음, 그 어쨌든 시골 출신들이 위대한 사람들이 많다 뭐 이런 이야기들 하는데
所以就说这个，即使是乡下出身，也有很多的这种伟人。
그걸 뭐 저 확실하게 근거 있다고 할 수는 없고.
当然，我们也不能说这就一定是一个切实的根据。
자, 베들레헴을 말하면 베들레헴이 바로 다윗하고 연관되지만
总之，谈到伯利恒，伯利恒总会跟大卫产生关系，
이 본문에서는 다윗하고 연관되지는 않네요.
在本文当中却与大卫没有关系。
자, 세 번째 단락은 미가서 육 장 일 절로 팔 절인데
第三段经文是弥迦书的六章一到八节，
어, 이, 이, 이것도 역시 심판에 대한 말씀이네요.
这也是关乎于审判的。
어, 그 뭐랄까요? 윤리를 요약하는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백성들이 지켜야 될 윤리가 뭐냐? 윤리를 요약하는데
这里概括了伦理，就是这个上上帝的选民应该遵守的这个伦理道德究竟是怎样的。
예, 공의를 말하고 확고한 사랑을 말하고
总之，在讲公义，在讲坚固的爱，
어, 하나님께 대한 친밀한 응답을 요구해서 하나님께 친밀하게 응답하라는 거죠.
呃，向上帝恳求那种亲密的回应。
어, 그래서 어, 그 여기서 요구하는 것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라고 그러면
那若说这里上帝向上帝要求的是什么呢？
미가서 육 장 일 절로 팔 절.
呃，
그래야 하나님 앞에 제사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제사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所以六 <clears throat> 六章的一到八节呢，并非向上帝要求祭祀啊，
번제물을 요구하는 게 아니고
啊啊，哈拿尼个有 有啊，哎，就是说这一段呢，表达上帝所要的，并 不是祭物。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어, 이러한 공의와 사랑을 요구한다는 거죠. 공의와 사랑을.
上帝要的是什么呢？上帝要的是公 义和慈爱。
그래서 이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 대한 그 고발하는 내용이 삼 절 오 절에서 나오고
对以色列的控告呢，是在三到五节，
그 다음에 육 절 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然后六到七节又在讲上帝要什么。
삼 절 오 절 보면
三到五节啊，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엇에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我的百姓啊，我向你做了什么呢？我在什么事上使你厌烦？
너는 내게 증거하라.
你可以对我证明。
어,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종노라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那我曾将你从埃及地领出来，从做呃做奴仆之家救赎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보내서 내 앞에 행하게 하였었느니라.
我也差遣摩西、亚伦和米利暗在你前面行。
어 그러면서 너희가 너희를 이렇게 해. 내 나 여호와가 어, 너희들을 위해서 의롭게 한 것을 너희가 알지 않냐 이렇게 하는 거죠.
说你们 不 应应该知道吗？我这样的在你们身上行义啊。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신실하게 대해줬던 것에 대해서 어, 어, 이스라엘을 책망하면서
所以用上帝信实对待以色列的这些这些内容呢，来控告，呃，或者说责备以色列。
여기 육 절 칠 절은 유명하죠.
六到七节就蛮有名的 了，是吧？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我朝见耶和华，在至高神面前跪拜，当献上什么呢？
내가 번제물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岂可献一岁的牛犊为燔祭吗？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耶和华岂喜悦千千的公羊，或是万万的油盒吗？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를 위하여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我岂可为自己的罪过献上我的长子吗？
팔 절.
八节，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世人呐，耶和华已指示你何为善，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아니냐.
他向你要的是什么呢？只要你行公义，好怜悯，存谦卑的心与你的神同行。
이 세 가지죠.
三点是吧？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行公义，好怜悯，
어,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存谦卑的心与神同行。
그 앞에 나와 있는 모든 제물, 예물, 제사 지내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也就比前面所说的什么献祭啊等等，这一切都更重要的是什么？
윤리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就是你要过伦理性的生活，行公义，好怜悯，与神永远同在。
공의를 행하고 사랑을 행하며 하나님과 끝까지 함께하는 것. 우리도 요즘에 예배 드리는 걸로 만족해버리는 사람들이 많은데,
如今呢，很多人就满足于礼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우리의 예배나 기도나 어떤 종교 생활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라는 걸 기억해야 되는 거죠.
嗯，但上帝想要的并非我们的祷告或者是我们的礼拜这种宗教，上帝要的是我们的生活。
그래서 우리가 미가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이 뭐냐에 대한 것을 배울 수 있네요.
所以借着弥迦书啊，我们也学习到上帝向我们真正想要的是什么。
그러니까 우리 미가서가 예레미야서도 나오고 이사야서도 나오는 것들을 보면서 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점점 더 어 뭐랄까요 확장되고 인용되고 더 이렇게 어떤 일관성 있게 전달되는 방식을 볼 수 있네요.
借着这个，呃，有一些经文呢，在弥迦书也出现，以赛亚书也出现，这个阿摩司书也这个提到的，呃，这样的一个现象呢，我们也觉，我们也发现了上帝的话语也是逐渐的在传开。 就是发现了这样的一个过程啊，并非一开始这个就是就已经已经是完整的那个形态。一开始的时候可能说的不是很很好听，不是很清楚，但是逐渐的它也被这个磨合呀，就是怎么说呀，什么这个修编修啊等等，最后达成完成的形 式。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되게 제가 처음에는 조금 한, 한 글자라도 한 페이지라도 쓰라는 것은
所以我开始的时候就叮嘱大家呀，一开就是操练，先写点东西。
아, 지금 볼 때는 아, 굉장히 잘 쓴 것처럼 보이지만 어, 세월이 지나가서 나중에 보면 아이고 부끄러워서 이게 내놓을 수도 없는 내용들이 되죠.
或许现在你看起来觉得写的 不错，那时间久了回头看就觉得，哦，写过这个都不好意思拿出来。
근데 이렇게 써놨기 때문에 나중에 봤을 때 이 교정하면서 좀 더 어, 좋은 걸로 변화될 수 있다는 거죠.
但是因为你留下了，你以后看，然后按照你后来的水平，你又可以去修改它，使它变得更 好。
예, 저도 어, 영어로 된 책들을 한국말로 좀 번역을 해서 몇 권 책이 나와 있는데,
呃，我呢也曾经这个翻译英文的一些书籍啊，翻译成韩国语，
근데 그 책을 내가 다시 안 봐요.
呃，但是我不重重新看啊，
<laughs> 어렸을 때 너무 형편없이 번역해갖고 어,
因为年少的时候真的可能把它翻译的实在太差劲了啊。
내가 지금 다시 보면 부끄러워.
如今我看我会觉得很羞 愧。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나와 있으니까 아 그래도 홍찬혁이가 몇 권 책은 번역했구나 이런 게 나와 있는 거지.
但是毕竟翻译过几个嘛，所以心里还是有一些满足感的啊，我还是翻译了几本啊。
그러니까 뭔가를 만들어 놓는 게 필요하다는 거지.
所以就是我们制作出来一些留下是 很重要的。
그러면 이게 세월이 지나가면서 내 자신의 부족함도 나타나고 그것들을 교정하고 바꾸면서 새로운 것들로 나갈 수 있는 거죠.
所以随着岁月呀，将来我们会借此发现自己的不足，同时也有机会对它进行修改。
그래서 미가서에 보면 좀 거친 부분도 있고
所以我们看弥迦书呢，有些就是有些粗糙的地方，不那么
세련되지 않은 부분도 있어서 고급되지 않은, 고급스럽지 않다.
不不 那么高雅，不那么 高等。
어, 어, 그래서 이, 이것이 좀 거칠게 뭐랄까 보존되고 전승된 것으로 보이지만
所以我们看出它的这个，啊，它的这个道理存留呢是有些粗糙，这样这个保留下来了。
그러나 그건 또 그것대로 어, 의미가 있는 거죠.
但虽然粗糙，它也有它的这个用处和这个意义。
예, 예, 우리 좀 쉬었다가 어, 또 하겠습니다.
休息一下。